여름맞이 침구와 욕실용품 쇼핑 영상을 소개합니다. 쿨이불과 귀여운 인형 등 다양한 득템 상품들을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특별한 혜택. 국산 휴비스 쿨잠 듀라론 냉감이불을 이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쾌적한 잠자리를 선물하는 쿨이불, 지금 바로 칠만 삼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싱그러운 그린 컬러의 인뮤즈 욕실화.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안전하게 욕실을 사용하세요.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삼천구백 원의 득템 기회. 편안함과 안전을 동시에 잡으세요. 삼 위입니다. 알러셀 알러지케어 차렵이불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하고 편안한 잠자리를 완성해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이 위입니다. 부드러운 모달 와플 소재의 아르페지오 에브리 핑크 이불 겸 스프레드. 지금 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포근함과 사랑스러운 핑크 컬러가 당신의 침실을 더욱 아늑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일 위입니다. 제이블룸 귤 카피바라 롱 인형, 브라운. 사랑스러운 카피바라가 귤 옷을 입고 당신의 곁을 따뜻하게 지켜줄 거예요. 푹신한 쿠션, 방석으로도 활용 가능하며 지금